음, 십칠 번 문제 같이 볼게요. 얘도 순열과 조합 거기에서 우리 곱의 법칙 나오는 부분 문제다. 그림과 같이 크기 같은 여섯 개의 정사각형에서 일에서 육까지 자연수가 하나씩 적혀 있다. 됐어요. 색깔은 몇 개 있다? 어, 네 가지 색이 있는데 일부터는 전부를 사용해도 되고 다음 조건만 만족시키면 된다. 첫 번째, 일이 적힌 정사각형과 육이 적힌 정사각형에는 무조건 아, 얘네 둘은 짝꿍이래. 같은 색깔을 칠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또 변을 공유하는 두 색상에는 꼭 서로 다른 색을 칠해야 돼 라고 나와있죠. 옆에다가 한번 그림 그려서 한번 다시 해볼까요? 이렇게 있어요. 여섯 개의 정사각형이 있다라고 나와있고요. 여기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나왔다라고 나와있죠. 우리가 어, 색깔이 몇 개 있다? 네 개 있대요. 네 개 뭐로 할까? 빨주노초로 할까? 빨주노초라고 정했어요. 그럼 첫 번째 색깔에서 올 수 있는 후보, 일 번 후보에서 올 수 있는 후보는 몇 개일까? 음, 네 가지 후보 다 올 수 있네. 그쵸? 그래서 일 번에서 올 수 있는 후보는 네 가지 다 올 수 있어 라고 해서 일 번에서 후보는 정했어요. 정하고 나서 내가 곱하기 하는 순간 하나 결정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됐죠? 그러면 누구로 했다고 할까? 얘 빨강으로 결정했다라고 하자. 네 가지 후보는 다 올 수 있는데 그 중에서 한 가지 케이스로 하면 얘 빨강으로 결정됐으면 누구도 항상 빨강이야. 육 번도 항상 빨강이 될 수뿐이 없죠. 얘가 선택할 수 있는 건 몇 개? 한 가지뿐이 없죠. 빨강, 빨강 하나뿐이 없잖아. 그 다음에 이 번에서 올 수 있는 후보는 누굴까? 이 번. 이 번은 얘가 네 가지 선택을 다 했어. 그러면 그 중에서 빨간색을 선택하는 순간 얘는 후보가 세 개뿐이 없잖아. 그쵸? 얘 올 수 있는 후보는 세 가지다라고 정하는 거죠. 내가 만약에 얘를 주황으로 했어. 음, 곱하는 순간 주황으로 결정됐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됐죠? 그럼 주황 빼주고. 그러면 삼 번에서 올 수 있는 후보는 뭘까? 어, 얘하고 이 뭐야 문제에서 변을 공유하는 두 삼각형이 서로 다른 색깔을 칠한다는데 공유하는 게 지금 어떤 색깔이 공유됐어? 요 색깔이랑 음, 삼 번이라는 정사각형에서 겹칠 수 있는 거는 여기랑 여기가 공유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주황이랑 빨강은 빠져야 되겠죠. 주황이랑 빨강 빠지면 몇 가지? 얘는 어, 얘 후보는 두 가지의 후보가 올 수 있다라는 거 있죠. 됐죠? 그 다음에 이 사 번에서 올 수 있는 거는 사 번은 어, 누구 빼주면 되죠? 어, 여기 일 번 선택됐고 사 번에서 얘가 지금 빨강색 빠져야 되겠죠. 오 번서부터 먼저 할까? 오 번? 오 번에서는 누구 빠져야 되니? 지금 여기 요 순서대로 하자. 이렇게. 이렇게. 그쵸? 다음 조건을 여기서 어, 일이 적힌 거 같은 색깔 상관없죠. 그럼 여기서는 또 몇 가지 올 수 있을까? 오 번에서는? 어, 오 번에서는 지금 여기 주황색이랑 빨간색 변을 공유하고 있네. 주황색이랑 빨간색 뺐고 몇 가지? 얘도 두 가지 선택할 수 있겠죠. 됐죠? 어. 괜찮아요? 주황색이랑 빨간색 빼주면 되겠죠. 얘 뭐 만약에 노란색 선택했다. 그러면은 사 번은 빨간색이랑 노란색만 빠지면 되겠네. 여기 겹치는 얘네 둘만 빠지면 되잖아. 그러니까 얘도 두 가지다 라고 선택할 수 있겠죠.
됐어요? 어. 선택하면은 식을 적으면 어떻게 되냐. 동시에 같이 선택해야 되니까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이 이렇게 나오죠. 십이 곱하기 이니까 이십사 곱하기 사 해서 어, 사, 사, 십육, 구십육 개 요게 나오겠죠. 할 수 있겠죠? 정리해 주세요. 어, 십팔 번 문제 볼게요. 좌표평면 제일 사분면에 있는 두 점 에이비, 두 점 에이비와 원점 O에 대하여 삼각형 오에이비의 무게중심을 G, 그리고 그 G의 좌표를 팔 콤마 사다라고 나와있죠. 어, 그 다음에 점 B와, 점 B하고 오에이 사이의 거리는 육 루트 이다. 오에이는 어디 있죠? 오에이 여기 있네. 거리는 어떤 거예요? 거리는 항상 수선을 근 거죠. 요게, 요게 육 루트 이다라는 거죠. 요게 육 루트 이다. 됐죠? 그럴 때 오에이의 뭐를 구하는 과정이다? 기울기를 구하는 과정이고, 오비의 기울기가, 오비가 어디 있어? 음, 오비의 기울기가 지금 여기 있는 이 오에이의 기울기보다는 크다. 더 가파르니까 큰 거 맞죠? 네, 오에이의 기울기를 구하여라 라고 나와 있어요. 어, 하나하나 순서대로 한번 볼게요. 봅시다. 우선은 점 B가, 점 G가, G가 오에이비의 뭐다? 무게중심이다. 무게중심이라는 거는 몇 대 몇? 음, 이 대 일이죠. 그래서 여기가 이 대 여기가 일이다 라는 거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비지 대 지엠이 이 대 일이야 라는 거 됐고요. 그 다음에 점 B와 오에이 사이 거리가 육 루트 이다. 점 B와 오에이 사이의 거리. 거리 여기네, 여기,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가 몇이다? 육 루트 이다. 됐죠? 육 루트 이다. 됐고요. 그 다음에 점 G와 오에이 사이의 거리는 점 G가 어디 있어? 음. 점 G가 여기고 오에이가 여기다. 오에이 사이의 거리는 결국 얘 구하라는 거네. 얘. 요거 거리. 요거 구하라는 얘기죠. 요거. 요 거리는 얼마입니까? 라고 하면은 요거 한번 볼까요? 요거. 요 삼각형. 음, 요거. 요것만 따로 숑 하고 빼내보자. 해서 요거 좀 이렇게 크게 그려볼까? 이렇게 나왔고 여기가 B, 여기 뭐 H라고 할까? H, M 나왔고 여기가 G로 하고 G, 뭐 여기를 뭐 H 다시 M 이라고 했었을 때 우리가 뭐 할 수 있어? 여기가 지금 몇이래? 여기가 육 루트 이라는 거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여기가 삼 대 일인 거 알겠죠? 왜 이거 이 대 일이니까. 그러면은 선생님 왜 이렇게 그렸을까? 어, 삼각형 비에이치엠이랑 삼각형 누구? 요거 작은 거. 어, 둘이 뭐야? 닮음이죠? 얘네들이 닮음이잖아. 닮은 비가 몇 대 몇이죠? 큰 거 대 작은 거의 비가 삼 대 일이니까 여기도 삼 대 일이 나와야 되겠죠. 나누기 삼 하면 몇이 나와? 이 루트 이가 나오겠네. 됐죠? 그래서 오에이 사이의 거리는 이 루트 이다 라고 나오겠네. 괜찮죠? 그 다음에 직선 오에이의 기울기를 M이라고 한다. 이 직선 오에이의 기울기를 우리 M이라고 잡는다 라고 나와 있고요. 됐죠? 그 다음에 그럴 때 점 G와, 점 G와 점 G와 직선 오에이 사이의 거리라고 해요. 점 G와 여기 있네. G. G랑 오에이 사이의 이 거리 요거 몇이니? 라는 거야. 점 G와 오에이 사이의 거리. 어떻게 구하지? 오에이 사이의 거리는 이라고 나왔어. 우리 거리는 나왔잖아. 방금 이 루트 이라고 나왔잖아. 그쵸? 거리는 이라고 나왔는데 이 점을, 이 선을 오에이를 지나는 요 직선을 뭐라 그래? 오에이, 요 직선, 직선. 원점을 지나잖아. 원점을 지나는 직선 뭐라고 적는다? y는, y는 에이엑스 요거잖아. 원점을 지나는 직선 일 차 함수의 기본 그래프 y는 엠엑스라는 말이야. 오에이를 지나는 직선인데 그때 기울기를 a라고 두지 말고 대신에 뭐라고 두자? m이라고 두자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 기울기를 얘 대신에 a 대신에 뭐라고 적자? m이라고 둬서 y는 엠엑스라고 적어라는 거죠. 됐죠? 그리고 g가 뭐였죠? g가 팔 콤마 사야. 그러니까 이 점 G와 이 선분 사이에 뭘 구하여라? 거리 구하여라 라고 나와있어. 근데 거리는 이미 나왔어. 이 루트 이라고. 그럼 나는 이 거리 구하는 공식을 통해서 누구의 값을 알 수 있는 거야? m 값을 모르잖아요. 그쵸? m 값만 구하면 된대. 우리 점과 직선 사이에 거리 구하는 공식 뭐였나요? 중학, 고등학교 이 학년 때, 고등학교, 고등수학 상한 때 배웠죠. 기억 안 나면 정리하세요. 옆에 적으세요. 점과 직선 사이에 거리 구하는 공식. 점과 직선 사이에 거리 구하는 공식. 공부를 했어도 잊어버릴 수 있고 공부를 안 해서 모를 수도 있지만은 지금 정리한 다음에 외우면 되겠죠. 점과 직선 사이에 거리 구하는 공식이라고 나와있어. 예를 들어서 점이 여기 있죠. 이 점을 뭐 x, y라고 구하고요. 여기 이 직선을 우리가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더하기 씨는 영 하고 방정식의 형태로 바꿔준단 말이야. 그럴 때 이 거리, 요 거리, 요 거리를 d로 하면은 거리 구하는 공식 d는 어떻게 된다? 분모는 뭐였죠? 분모 음, 외워줘야 되죠. 분모는 루트, 분자는 뭐였다? 절대값. 요거 선생님 다시 물어볼 거예요. 거리 구하는 공식 분모는 어떻게 된다? 요거 요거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이게 분모로 들어가는 거죠. 분자는 음, 여기 뭐가 들어간다? 여기 엑스 원. 좀 한 점을 엑스 원 와이라고 했을 때 얘가 여기다 대입하는 거야. 그럼 뭐, 뭐라고 적죠? 에이엑스 원 여기다 이거 대입하는 거야. 더하기 비와이 원 더하기 c 이런 형태로 나타나는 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이다 라는 거였죠. 됐어요? 외웠어요? 요거 가지고 한번 그대로 해봅시다. 우리가 지금 직선이 얘 나왔고 점이 요거 나왔어. 그 밑에다 한번 그대로 적어볼게. 직선이 나는 y는 엠엑스 나왔고 점이 뭐가 나왔죠? 점은 팔 콤마 사가 나왔어. 우리가 방정식의 형태로 바꾼다면 이건 함수 형태니까 이런 형태로 바꿔야지 공식 적용할 수 있잖아. 그래서 한쪽으로 넘길게요. 아, 얘를 쪽으로 넘기자. 그럼 어떻게 나와? 엠엑스 빼기 y는 영이라는 요식 하나랑 요거랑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으로 하자라는 거죠. 그러면 거리 d는 어떻게 된다? 앞에 거 a의 제곱 요거 m의 제-, 루트 절대값부터 먼저 쓰고 m의 제곱 그 다음에 요거 b의 제곱 플러스 일, 그 다음에 요거 대입하면 팔 엠, 여기 y도 대입하면 마이너스 사, c는 없으니까 그냥 적어주면 되죠. 이게 지금 거리 구하는 공식이에요. 근데 그 값이 거리가 우리 몇이 나왔어? x값 구했잖아. 거리가 뭐 나왔어? 뭐 나왔죠? 점 G와 점 G와 그 다음에 에이비 사이의 거리 뭐가 나왔어요, 지금? 이 루트 이가 나왔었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 루트 이를 대입하면 되겠죠. 아이고, 음. 여기다가 이 루트 이를 쓸게요. 그럼 이 한쪽으로 넘어가면 어, 팔 엠 마이너스 사는 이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엠제곱 플러스 일이다 라고 쓰면 되고요. 요거 양쪽에 뭐로 뽑아준다? 이로 뽑아줘도 상관이 없죠? 이로 뽑아주면 어떻게 됩니까? 어, 이의 절대값 사 엠 빼기 일이라고 적어줄 수 있고요. 됐어요? 요거랑 지금 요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면 뭐로 나눠도 된다? 똑같이 했으니까 이로 이렇게 약분해도 상관이 없겠죠. 됐죠? 그 다음에 이거 루트 없애고 싶어. 루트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아, 이거 사가 아니라 이 엠이죠. 이. 사, 아이고, 사로도 뽑을, 사로 뽑아내는 거죠. 사로 뽑아내는 거죠. 사로 뽑아내면 요 약분 되고 여기, 여기가 이가 되겠네. 이. 됐어요? 어, 요렇게 나오겠죠? 정리하면은 다시 한번 적어볼게. 요거 이 엠 마이너스 일인데 절대값 없애주고 싶어서 뭐 해줘야 됩니까? 양쪽에 얘 없애고 싶어. 루트 없애고 싶어. 제곱합시다. 얘도 루트 이에 루트 엠제곱 플러스 일 해서 없애고 싶어. 제곱합시다. 됐어요? 이렇게 쓸 수가 있지? 요거 정리하면 어떻게 되죠? 음, 앞에 거 제곱하면 사고요. 그 다음에 요거 완전 제곱식 정리하면은 앞에 거 제곱, 둘이 곱한 것의 두 배, 뒤에 거의 제곱 됐죠? 그 다음에 요거 제곱하면은 이죠, 이. 얘 제곱하면 루트 없어져서 그냥 엠제곱 플러스 일 요게 나오죠? 정리하면 이렇게 하면은 팔 엠의 제곱 마이너스 십육 엠 플러스 사는 이 엠 제곱 플러스 이 이렇게 나오고요. 네, 이쪽으로 넘어갑시다. 어, 여기 뭐야 이거? 맞죠? 어, 틀렸나? 여기 십육 엠이구나. 십육 엠 플러스 사. 그 다음에 이거 양쪽에 다 이로 나눠도 먼저 나눈 다음에 해도 되겠네. 팔 엠 제곱 마이너스 팔 엠 플러스 이는 엠제곱 플러스 일에 넘어가고 칠 엠 제곱 마이너스 팔 엠 그 다음에 플러스 일은 영. 됐죠? 인수분해 되나? 음, 인수분해 되죠? 칠 엠, 엠, 일, 일, 마마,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m 이렇게 나오니까 m은 칠 엠 빼기 일, 엠 마이너스 일은 영. 그럼 m은 뭐가 되죠? 기울기는 칠분의 일 또는 일이 나오는구나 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럼 문제서부터 다시 한번 볼게요. 내려가면, 올라가면, 음.
M은 아까 뭐가 나온다고? 칠분의 일이랑 일이 나오는 거죠. 됐죠? 그런데 오지의 기울기가 지금 아까 몇이었어요? 오지의 기울기. 여기가 어, 오의 기울기보다 오비의 기울기가 뭐하다? 이 기울기가 누구의 기울기가? 오비의 기울기가 오의 기울기보다는 뭐해야 되다? 어, 크잖아요. 그쵸? 근데 얘 기울기가 오비의 기울기가 오의 기울기가 몇이 나왔어요? 얘 육 루트 이 나왔네. 예, 거리가 육 루트이구나. 오비의 기울기가 오의 기울기보다 세다, 크다라고 나왔죠? 그러면 기울기가 몇이 나왔습니까? 오지의 기울기가 누구보단 작아야 돼. 오지의 기울기 나왔네. 이분의 일이라고. 그럼 이분의 일보다 작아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기울기가. 이분의 일보다 작으면 일이면 될까 안 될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기울기가 얘보다 작아야 되니까 칠분의 일만 가능하겠죠. 이제 문제 다 끝났나? 아, 또 있죠. 문제에서 뭐라고 나왔죠? 어, 가에 해당되는 답을 우리는 P라고 하고, 그 다음에 다에 해당되는 값을 Q라고 하고, 나에 해당되는 값을 뭐 에프엠이라고 했었을 때 라고 나와있죠. 우리가 가가 뭐 나왔어요? 가. P. 가를 P라고 하고, 다. 다를 Q라고 하고, 그 다음에 나. 나를 에프엠이라고 했다. 우리 가가 뭐 나왔죠? 가가 이 루트 이 나왔었죠, 아까? 그 다음에 Q는 음, Q는 아까 방금 맨 마지막에 칠분의 일 나왔잖아. 그 다음에 에프엠은 나는 뭐 나왔죠, 아까? 절대값 팔 엠 마이너스 사 여기 나왔었죠? 그럴 때 이거 값을 구하래. P의 제곱. P의 제곱이 얘네. 이 제곱하면 몇이죠? 얘 제곱하면 사. 얘 제곱하면 이니까 팔분의. 그 다음에 요거잖아. 여기다가 Q를 대입하래. 큐피. 피큐를 대입하니까 M 자리에다 Q를 대입하면 칠분의 일을 대입하라는 얘기네. 여기다 칠분의 일 대입하면 칠분의 팔, 칠분의 팔 빼기 칠분의 이십팔, 그럼 칠분의 이십 나오네. 절대값이니까 그냥 칠분의 이십이죠? 됐죠? 분모 있는 거 싫으니까 양쪽에 팔 곱해도 상관이 없죠? 아니, 칠 곱해야죠. 분모 없앨려니까. 없어지고 없어지고. 이십분의 팔, 칠에 오십육. 약분도 또 되네. 약분 몇으로 됩니까? 오십육이니까. 음. 사로 약분되죠? 사, 오, 이십, 사, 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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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십사분의 오. 이렇게 나오네. 와. 다시 한번 볼게요. 다시 한번 봅시다. 우선, 음, 우선 보면은, 우선은, 어, 점 B와 오에이 사이 거리가, 거리가, 거리는 항상 숫자를 더해야 되니까 이게 육 루트 이다라는 거. 그래서 아, 얘가 육 루트 이야. 그 다음에 문제는, 음, 점 G와 오에이 사이 거리니까 얘 구해봐 라고 나와 있었죠. 그래서 우리 이거를 X라고 잡았을 때 어떻게 했어? 요 큰 삼각형과 그 다음 요 작은 삼각형 둘이 닮음 이용해가지고 삼 대 일 닮음비 이용해서 X의 값 이 루트 이 나왔었고요. 그래서 값값은 나왔어요.
됐죠? 그 다음에 어, 오에이의 기울기를 m이라고 했었을 때 이거 원점 지나가는 거니까 이거 뭐라고 잡았었어요? 원점 지나가니까 y는 엠엑스라고 적고요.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기 위해서 엠엑스 빼기 y는 영하고 그 점이 팔, 사. 얘랑 얘랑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 밑에는 루트 위에는 절대값 해서 뭐였죠? m제곱 더하기 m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 다음에 그대로 대입해서 팔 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 해가지고 대입해가지고 이거 집어넣어서 납값도 구했었고 그게 전체 거리가 몇이 나왔어? 이 거리가 점과 직선의 거리가 방금 여기 가에서 이 루트 이 나왔잖아. 그래서 이 루트 이는 해, 식 정리해가지고 m값 방정식으로 해서 풀었었고요. 그런데 기울기가 지금 노-, 뭐라고 나왔죠? 음, 오지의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 나왔어. 오지의 기울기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 나왔는데 걔보다는 뭐 해야 돼? 어, 기울기가 작아야 되니까 여기서 m이 칠분의 일이랑 일이 나왔는데 일은 안 되고 칠분의 일이 나왔다라고 적고요. 그래서 그거 이용을 해서 P하고 Q하고 어, 가나다값 구한 다음에 그대로 식 대입해서 문제 풀어줘가지고 십사분의 오가 나왔단 문제죠. 그렇게는 없진, 어렵진 않은데 지금 식을 쭉 정리하다 보니까 좀 많아졌어요. 한번 보지 말고 한번 풀어보세요.